주변에 창문이나 문 쪽 보면 돼.
근데 창문이야 문이 없는데?
그럼
어, 없어. 그럼 없는 걸로 하자.
노트 어때? 반응 없지?
노트? 노트 어디다 깔았는데?
거기, 장판.
바로 밑에. 카페 위에.
카페 위.
아, 카메라 불 꺼졌는데.
카페 위에 있어.
카페 위.
어디?
야 근데 우리 EMF로 야 그 EMF 거기 있지 않냐?
아, 아니 안 썼어, 안 썼어.
EMF로 유령 탐지하라는데 주변에 있나 없나?
아, 씨발! 야, 개빨라.
쟤 왜. 야, 야, 방금 잠깐 10단계 됐어.
누구?
맞아, 개짤게 10단계 되고 끝났어.
뭐야? 죽었어?
아니, 야, 아니, 얘 개빠르다고.
야, 이거 봐.
레버넌트 아니야? 잠깐만.
어, 죽었는데?
아니, 존나 빨라. 야, 나 계단 바로 뛰었는데 잡혔어.
야, 이 정도 스피드면
어, 레버넌트인데? 희생자를 사냥할 때 매우 빨라집니다.
어, 평소에 느리다가.
야, 이거 전멸당했다. 템 챙기고 내 거 버리는 거 챙기고.
야, 근데 낙서가 돼 있어야 돼. Ghost writing 안 돼 있잖아.
안 한 거 아니야, 그냥?
아, 일단 내 템부터 챙겨. 내 템부터 챙겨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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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10단.
야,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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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
야, 야,
10, 10, 10.
어떻게?
공격성 몇이야 지금?
10, 10, 10. 도망쳐.
10, 10.
숨어, 숨어.
숨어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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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있어.
죽겠다. 0.
야.
아까 전에 귀신이랑 나랑 소리 들렸거든, 귀신한테?
<laughs>
아,
귀신 소리 들렸거든? 어, 멈췄다, 소리. 들린다, 또 소리.
아, 10단계. 어, 1단계, 0단계. 지금, 지금.
야, 유레이는 안 낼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아까 정화했잖아?
어.
유레이가 그 정화한 곳에 나타나지 않는데 오랫동안 그 나왔잖아 계속.
야, 그래서 지금
유레이 절대 아니야.
아, 여기 내 템 있거든?
군우야? 지금 공격성 몇이냐고.
떨어졌어, 떨어졌어, 떨어졌어.
몇이야, 몇이야?
0, 0, 0.
내 템 있거든, 계단에? 계단에 내 템 좀 챙겨줘. 고급 손전등 먹어.
어, 야, 우리 손자국 있나 확인하러 가자.
야, 야, 진영이 내 앞에 죽었거든?
손자국 있나 확인해야 돼. 이거 챙겨 하나.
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여기 계단 있어.
이거 하나 챙겨 한.
계단 나와.
이거 챙겨. 이거 자외선 라이트. 아, 그게 편하냐 넌? 나 자외선 라이트가 편한 거 같아.
어, 잠만, 잠만. 어, 씨.
아니, 왜? <laughs> 어어, 앉아, 앉아.
가자. 야, 10, 10, 10, 10, 10, 10, 10, 10.
어, 10단계, 10단계.
야, 쟤 곧 죽겠는데? 죽었는데?
어떻게 이대로 끝내?
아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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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쟤 1 아직 살았어. 아직 살았어.
아, 왜 존나 어렸냐?
아, 지나갔어, 지나갔어. 지나갔어, 지나갔어.
야, 아직 10, 10, 10, 10.
걱정 마. 나 딴 데 가고 있어, 이 새끼.
<laughs>
<laughs>
아, 야, 이거 생긴 게 데몬인데?
아니, 생긴 걸로 판단 못해 그거.
어,
가자.
생긴 건 상관이 없어요.
갑시다 우리.
무서워요.
아니, 그러면 게임이 너무 쉽긴 하지.
출발해야지.
한 명 죽은 다음에 생긴 것만 보면 되니까.
공격성 몇이야?
0, 0. 가자.
0.
어씨, 내 앞에 있어. 지 시체가 무서워.
직격. 사진 찍어야 되는데.
아니 이거 시체 웃겨.
어?
그 카메라 찍었어야 돼.
야 누가 와서 찍고.
카메라 없어.
혜성아 T 눌러 가지고 위치 알려줘. T 한 번만.
카메라 가져올게.
여기 그 바로 앞이야.
아 찾았다 이 새끼 시체.
저기 계단 앞.
내가 그 앞에 손전등이랑 야간막대 있거든요. 어 거기요. 어 건우씨? 뒤에요.
아 그 봤는데 저 지금 들고 온 거 많아서 확인하려고 노트.
아.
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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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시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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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해.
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이러면?
야 개빨라, 개빨라.
레버넌트, 레버넌트.
아이씨.
나 죽었어. 와 씨.
오케이.
아!
내가 끝내?
아 템 챙기고 빠질까?
아까도 챙기다가.
아 근데 아니야. 이미 나 죽어서 내 템 다 날라갔어. 온도계랑 이런 거 다 날라갔어.
아 그럼 빤스런 하자.
야 개빨라 미친. 와 씨.
아 그래 개빠르다니까?
이게 숨을 때 움직임 느려진대.
아 십자가 깔아놨어야 했어 이거.
나 그 컨트롤. 와.
아 찍고 가자 그러면. 희성아 나 빨리 살아. 너 나와서 살아. 도망가 빨리.
아, 다 죽었어?
어 빨리, 빨리
아니 나만 죽었어. 지금
아,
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
나 죽고 진영이 죽었어.
일단 나가. 일단 살자.
안 열려.
네?
아니 긴장해서 그래 저거 쟤 지금. 연단계 연단계.
몇 단계야?
나오라고.
아, 아직 안 챙겼어.
긴장. 제 손 지금 손 부들부들 떨고 있다 지금 긴장해서.
아 뛰어 나와, 나와, 나와 그냥. 빨리 그냥 빨리 나가면 돼 임마. 야 문 통과돼 그냥 나가.
아, 안 열리는데?
아니, 단기가 밀어.
열려 아니 열려있는데.
야 한국인 당기슈.
아, 맞네, 맞네.
왜? 오, 다쳤다, 갑자기.
야 10단계. 야 10단계 10단계 10단계.
온다.
제, 제 급하게 숨어야 돼. <laughs> 급하게 숨어야 돼. 그치? 우리가 원한 게 이런 시점이었다고. 죽어 그냥.
아 지금 내려왔다. 내려왔어.
이제 라이트 꺼야 돼. 라이트 꺼야 돼. <laughs>
지금 몇 단계야?
이제 계단 내려왔어. 이제 계단 내려왔어.
10단계, 10단계, 10단계.
이제 계단이야 이제 계단.
나 위치 몰라, 근데.
어, 됐어, 됐어, 됐어. 지금, 지금. 문 나오자마자 오른쪽으로.
나와 나와 나와.
오른쪽으로?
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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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 빨리 빨리.
어,
나오자마자. 이쪽?
오른쪽.
이쪽, 이쪽?
어, 와, 예, 어, 어, 어.
이쪽?
문 나오자마자 그쪽으로.
바로, 바로라고? 바로?
어, 그 문이야, 그.
지금 얘 어딨어? 얘 어딨어? 얘 어딨어?
없어, 없어, 없어.
아 끝났어. 끝났어.
어?
3단계 아니야.
없어, 없어. 3단계, 3단계, 3단계.
얘 어딨냐고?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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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.
아 0 단계 때 가자. 0 단계 때 가자. 0 단계.
3단계.
0 단계 때 가자.
<laughs> 진짜.
오, 10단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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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단계.
어 씨발 진짜.
이게 뭐야?
야, 0단계면 소리 질러봐. 한 번만.
어 내려간다, 내려간다. 계단이야 계단.
어, 좀 느려, 느려.
야, 0단계 되면 소리 질러봐. 나 지금 페이스 받고 있어. 몇 단계야?
오, 2단계, 2단계, 2단계. 지금, 지금.
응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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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나가, 나가, 나가. 지금 나가, 지금 나가.
어, 지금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그 문 열어, 문 열어. <laughs>
됐어.
왔어, 왔어.
와 진짜.
아 진짜, 진짜 너무 힘드네. 아 씨.
씨.
내가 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. <laughs>
아니 겁이 많아 가지고 얘가 못 움직이잖아. 우리가 브리핑 해 줘도.
야, 레버넌트, 레버넌트.
아 나 이거 3 층이라서 좀 그래.
찍었어?
숨을 공간도 없고.
<laughs>
개빡셌어 또. 그리고 하필 레버넌트라서 못 도망가 이거.
아,
레버넌트 찍었어?
얘 지금 얼었어.
<laughs>
다리 긴장 이제 풀렸니?
<laughs> 지금 다리 풀렸다.
아,
<laughs> 아.
아, 아.
아,
<laughs>
아, 아,
개웃기네 진짜.
아니 지금 방송 사운드를 방송인이 안 채우고 우리가 채워주고 있어.
어,
원래 저렇게 말이 없는 애가 아닌데.
원래 게임 끝나고 나면은 더 신나서 원래 얘기하는데 애가 죽었어.
헤헤. 그러니까.
야 이제 이거 유튜브에 편집돼서 올라오겠지?
어,
아 지금 게임 모르고 공포만 느껴서 그래. 이게 이해를 하면은 재밌어.
그냥 넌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가 하라는 대로만 했잖아 이번에.
음.
나도 씨발 존나 하기 싫었어. 고문호가 억지로 어?
음흠.
어,
해 가지고 했다고.
<laughs>
<laughs> 애가 단답형 됐다고.
어,
야 재밌지 않았어?
아니.
아니,
아니,
<laughs> 예상돼. 단답형.
아니, 응, 어.
아니. 응. 어. 지금 어랑 아니밖에 말 못하는데.
야 그래도 영상감 하나 나왔어 임마.
어,
아니지. 지금 영상감 그거밖에 없다고. 집에서 존버 타는 거랑 무서워서 못 나간 거랑.
우리가 영상 뽑았어.
우리가 계속 대화해 주면서 했어. 우리 화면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러면.
어,
음흠.
<laughs>
<laughs> 영상 마지막 쿠키 영상으로 현타온 크신하고 딱 올리면 되겠다 야.
괜찮아요? <laughs>
<laughs>
응.
<laughs> 응까지 다 새로운 언어 배웠다 야.
<laughs> 아니 어 응.
어.
아니. <laughs>